아, 오늘은 장사 얘기 말고 동기부여에 관련된 좋은 글귀들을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감정 기복이 좀 심한 편이라 평소에 마인드 컨트롤을 위해서 노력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기분이 좀 꿀꿀하다 싶을 때는 좋은 책이나 강연들을 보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하곤 했었는데, 장사도 하고 뭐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그런 걸 볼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차선책은 좋은 글귀들을 찾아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를 움직이게 만들어준 인생 글귀 베스트 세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요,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아, 이 글귀는 제가 너무 지치고 혼자 자기연민에 빠졌을 때 항상 머릿속으로 되새김질하는 글귀인데요. 이 글귀에 대한 제 해석은 내가 꿈꾸는 인생의 방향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내 인생은 원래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구나. 그렇게 포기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의미로 해석해 봤습니다. 자, 두 번째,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보냈으면서 왜 오늘과 다른 내일을 바라는가? 어, 이건 문장 그대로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어제처럼 똑같이 티비만 보면서 멍 때리고 시간아 흘러라 그렇게 살고 있다면 내일도 모레도 글피도 그러고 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당신은 지금의 인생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말인 거죠. 세 번째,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다. 얼마 전에 이제 방영했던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를 보면서 완전 꽂혔던 말인데요. 시간만큼은 누구나 똑같죠. 제가 이제 사십이 넘어가면서 가장 후회되는 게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뭐든지 빨리 시작해 볼 걸, 그런 후회가 있습니다. 분명히 나랑 동갑인 친구인데 그 친구랑 저랑 격차가 너무 큰 거예요. 그 친구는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시간만 때우고 살고 있었을 때 인생의 목표를 향해서 시간을 쓴 거죠. 네 번째, 인생은 곱셈과 같다. 찬스가 오더라도 내가 영이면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이다. 아, 처음에 얼핏 봤을 때는 뭔 말인가 했어요. 근데 진짜 뼈 때리는 명언이더라고요. 인생을 살다 보면 기회라는 게 종종 있잖아요. 그때 제가 준비된 사람이라면 그 기회를 잡겠지만 내가 깡통이라면 그 기회를 당연히 놓쳐버리겠죠. 내가 깡통인데 찬스가 오기만을 기다린다? 그건 도박쟁이들이나 하는 말인 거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잖아요. 내가 꾸준하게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면 하늘은 반드시 나에게 기회를 줄 거라고 믿습니다. 다섯 번째, 어제보다 나은 사람이 되어야지 남들보다 나은 사람 말고. 아, 이 글귀는 나를 위한 인생을 살아야지 남들 따라가는 인생을 살지 말라는 말인 거죠. 성공의 기준이 남들보다 나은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영원히 성공할 수가 없겠죠. 나보다 나은 사람은 계속 나타날 거니까. 그냥 매일매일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려고 노력하는 게 남들보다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최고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 행복한 사람은 있는 것을 사랑하고 불행한 사람은 없는 것을 사랑한다. 아, 보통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은 뭐든지 감사하는 마인드로 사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뭐든지 감사하다는 건 욕심 부리지 않고 자기가 갖고 있는 것들에 만족하면서 살고 있다는 거겠죠. 근데 좀 어두워 보이는 사람들을 보면요, 매사에 불만불평이 많고요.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일까? 계속 남의 인생들만 부러워하다가 자기 스스로 불행한 인생을 만들어가면서 살더라고요. 이게 생각의 차이잖아요. 제가 첫 번째 글귀에서 말했던 것처럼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이 의미와 비슷한 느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곱 번째, 나이 드는 것은 두렵지 않으나 삶의 열정이 식는 것은 두렵다. 아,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에 어, 나왔던 글귀더라고요. 어, 저는 가장 행복할 때가 꿈이 생겼을 때거든요. 어, 하고 싶은 일이 생겼을 때 그때 아드레날린이 막 분비가 되면서 기분이 막 좋아지고 일할 때도 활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유튜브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열정을 쏟을 곳이 있다는 게 굉장한 삶의 원동력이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열정을 쏟을 곳이 사라진다. 그럼 인생이 너무 지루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글귀는 제가 나중에 할머니가 될 때까지도 항상 마음속에 담아놓고 삶의 열정이 식지 않도록 하고 싶은 일들을 계속 공부해 놔야겠다. 그런 준비를 해놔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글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일곱 가지 인생 글귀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떤 생각들이 드셨나요? 아, 그냥 좋은 말이네. 여기까지만 생각하신 분이 계시다면 당신은 지금 시간 낭비를 하신 겁니다. 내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설사 쓰레기 같은 영화를 봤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무언가를 얻어내셔야 합니다. 내 금 같은 시간을 쪼개서 본 거잖아요. 세상에 그 어떤 것도 그냥 넘겨버리지 마시고요. 조금이라도 내 거로 흡수시켜 보세요. 뭐든지. 이렇게 조금씩 얻어가는 깨달음들이 쌓이다 보면 당신은 어느 순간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고 계실 겁니다.